네, 안녕하세요. 정광악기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KETRON SD7 요 모델, 지금 요게 중고가 입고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합니다. 지금 현재 요 악기 같은 경우는 이제 버전 펌웨어 최근 버전으로 다 되어 있는 거고, 상태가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합니다. 굉장히 깨끗하고 건반 자체도 좋고, 리듬이나 음색 자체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유저 쪽에 다 해서 깔려 있어서 종류별로 디스코면 디스코, 슬로우 락이면 슬로우 락, 고고면 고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깔려 있어서 쓰시기 편하고, SD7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많이들 쓰시고 알려져 있던 악기다 보니까 찾으시는 분들은 요 악기 구매하셔도 굉장히 좋게 잘 쓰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SD5, SD7의 이제 특장점, 색소폰 소리는 정말 기가 막히다는 거. 여기에 이제 리듬들 같이 쓰셔가지고 쓰셔도 좋습니다. 뭐 디스코 리듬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색소폰 소리 자체도 좋고, 쓰시면서 음색 같은 거 볼륨 소리 조절 가능하고, 각 리듬부의 뭐 스타일, 드럼, 베이스, 코드 이런 것들이 다 조절이 쉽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가 있는 악기입니다. 한국형 리듬 같은 경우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종류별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찾아 쓰시기 굉장히 쉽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SD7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셔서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